약간 매운 게 좀 땡기는 거야. 매운 맛에 한 획을 그었잖아. 이어! 새빨간 거 보여요, 여러분들? 오, 잘 접혀, 잘 접혀. 너무 예쁘지 않아? 맛있게 맵다. 안녕하세요, 은우입니다. 오늘은 또 제가 또 무엇을 할 것이냐면은, 오늘은 약간 매운 게 좀 땡기는 거야. 그래서 오늘 좀 뭘 먹으면 좋을까 하다가 요즘 또 불닭을 라이스페이퍼로 이렇게 쌈 싸 먹는 게 또 유행을 하더라고. 그래서 한번 해 먹어보려고 합니다. 아니, 요즘 왜 이렇게 매운 게 땡기지? 나 매운 거 먹지도 못하거든? 근데 요즘 땡겨가지고 집에 지금 실비김치도 있어요. 아, 근데 매운데 맛있어. 맛있는 거 어떡해. 짜잔, 불닭볶음면 물 받아주고 물이 끓네요. 몰랐는데 불닭이 21세기 대한민국 10대 발명품에 선정됐대요. 와우, 그 정도로 엄청난 발명품이었나봐요. 사실 그렇긴 하지. 이 라면이 매운맛에 한 획을 그었잖아, 전 세계에서. 약간 국뽕TV 될 것 같은데?
전 세계의 K컬처가 유행하고.
제가 또 마침 또 bulk up 중이거든요. 살을 조금 찌워가지고 다이어트를 하면은 아주 예쁜 몸을 만들 수 있다고 PT 선생님이 말씀하셔가지고 지금 살을 매우 찌우고 있습니다.
이 선생님이 말씀하셔가지고.
어째 좀 살 좀 찐 것 같나요? 어? 투턱 생긴 거 봐. 요 근래 이제 좀 살이 찔 예정이니까 그렇게 알고 계세요. 보기 싫다고 구독 취소하기 없기. 약속. 면을 다 끓였으니까 소스를 넣어서 저어주도록 할게요. 물 조금만 남겨두고 컨트롤 좀, 컨트롤 좀. 딱 적당하지? 여기다가 불닭 소스 넣어줄게요. 어우, 벌써 소스부터 맵다. 이어! 전 약간 맵찔이니까 소스 조금 남길게요. 자, 비벼서. 맛있겠다. 새빨간 거 보여요, 여러분들? 와우. 내일 화장실 1시간 확정이다. 자, 그러고 이제 라이스 페이퍼 뜯어서 싸주도록 할게요. 넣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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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접으면 되겠지? 자, 여기다가 담근 다음에 자, 여기 놔두고 여기다가 불닭을 얼마나 올려야 될지 모르겠네. 이 정도? 오케이, 한 요 정도 넣고 접어볼게요. 오, 잘 접혀, 잘 접혀. 와, 너무 예쁘지 않아? 한 입에 쏙 넣고 싶게 생겼어.
자, 불닭을 아까 얼마나 넣었는지 기억이 안 나네. 이 정도려나? 여기서 한 숟갈 정도 빼면은 딱 좋을 듯. 이거 왜 이렇게 안 접히지? 물기가 덜 있어서 그런가? 그냥 조금 푹 담궈서 약간 말랑말랑해져야지 맛있을 것 같아. 약간 이게 지금 제일 베스트거든? 딱 잘 들어갔어. 근데 이거 양이 너무 모자랐나 봐요. 조금 더 넣도록 할게요. 오, 너무 오래 담갔다 이번에. 자, 뿅! 와, 생각을 해봤는데 불닭볶음면 쌈이 최적의 bulk up 재료가 되지 않을까 싶어. 살찌려면 탄수화물 많이 먹어야 되는데 탄수화물 천지잖아. 아주 좋아요. 넣고 올리고 올리고 잡고. 만드는 게 완전 쉬워가지고 누구나 만들 수 있을 것 같아. 쌈 쌀 줄만 알면 되는 거잖아. 라면 끓이고. 짠! 약간 뇌 같기도 하다, 이렇게 만들어 보니까. 짜잔! 이렇게 만들어 보았습니다. 이게 시간이 지나니까 알아서 말랑말랑해지더라고. 식감도 좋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 아, 제일 중요한 김 후레이크를 안 뿌렸어요. 이걸 뿌려야지 비로소 완성인데. 오, 이걸 뿌리고 나서 약간 요리 같아. <laughs> 식욕을 돋구는 그런 효과가 있네요, 김가루가. 근데 이거 <laughs> 맵잖아요. 그래서 일단 속을 편안하게 해야 되니까 우유를 좀 먹도록 할게요. 자, 그럼 한 입 먹어보도록 할게요. 와, 아, 맵다. 아! 매운데 맛있어. 옛날에 그 고추장 광고 중에 맛있게 맵다 라고 하는 게 있는데 이게 진짜 맛있게 매운 것 같아. 맛있게 맵다.
맛있게 맵다.
이게 월남쌈이 쫄깃쫄깃하잖아요. 그래서 라면 먹는데 쫄깃한 떡하고 같이 먹는 느낌이어서 부대찌개에 떡살이 들어간 느낌이랄까?
근데 너무 매워. 와, 너무 매운데? 딱 한 개째는 좀 매운데 였는데 두 번째는 와 오네. 정신이 하나도 없네. 저 이거 다 못 먹을 것 같아요. <laughs> 너무 매워가지고. 제가 매운 거 잘 먹을 때 진짜 잘 먹거든요. 근데 못 먹을 땐 이렇게 진짜 못 먹는 것 같아. 참 한이다. 먹고 싶은 게 눈앞에 있는데 못 먹는 제 심정을 아시냐고요. 그래서 참고 한 개 더 먹는다. 너무 맛있게 생기지 않았어? 와. 우유 가져오길 너무 잘했다. 우유가 그래도 약간 중화시켜주기 때문에 먹을만해요. 네, 오늘 이렇게 불닭볶음면 쌈을 한번 만들어 먹어보았는데요. 왜 유행하는 거는 왜 유행하는지 알 것 같아. 아직도 매운데 너무 맛있어요. 불닭이 왜 10대 발명품에 들어가는지도 알 것 같아. 이거는 끊을 수가 없는 맛이야. 내가 다이어트를 어떻게 해 이런데. 어? 이렇게 맛있는 게 많은데 다이어트를 어떻게 하냐고요. 여러분들도 꼭 기회가 된다면 간단하니까 한번 드셔보시길 바랍니다. 맛있게 맵다.
맛있게 맵다.
그럼 안녕.